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일 세, 다리우스 대왕이 켈트인들의 조상이 아닐까? 라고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아마조네스로도 유명하죠. 우리는 도망다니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살아. 아리아인의 거칠고 자유롭고 민주적인 조상으로 고구려 광개토 대왕의 한반도 남부 원정이랑 흉노는 과연 어떤 역사를 지녔을까요? 스키타이, 스키를 타고 다닐 것 같은 스키타이 사람들은 일반인들의 상식 속에서는 역사상 가장 먼저, 가장 일찍 나타난 유목국가, 유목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스키타이가 나타나기 전에도 서부 스텝에서는 유목민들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많은 기록과 유적, 그리고 어떤 스키타이라는 이름이 뿜어내는 어떤 그런 간지 덕분에 우리의 뇌리 속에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게 스키타이죠. 유목민들의 개요, 혈통 시간에도 제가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중부 그리고 서부 스텝 지역을 노닐던 인도 유럽어족이 분화된 이후 중서부 스텝 지역의 유목인들은 대부분 이란계, 페르시아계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원전 구 세기에서 사 세기 무렵에 활동을 했던 스키타이인들도 대개 이란계 사람들로 구분을 합니다. 스키타이에 대한 첫 번째 기록은요, 당시 서아시아의 강국이었던 아시리아의 서령문자 점토판에서 나온다고 해요. 기원전 육백팔십 년경에 아시리아의 왕이 아슈쿠자이라는 집단에게 승리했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학자들은 여기서 이 아슈쿠자이가 스키타이를 가리킨다고 봅니다. 그리고 스키타이처럼 이란계 민족이 세운 페르시아 제국의 기록에서는 사카 또는 샤카라고 불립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사이 등으로도 불렸어요. 고사성어의 새옹지마 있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변방새, 변방색이라는 단어가 스키타이를 가리키는 용어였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스키타이라는 용어는요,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이자 서양 역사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헤로도토스가 기원전 오 세기경 지었다고 추정되는 역사 히스토리아에서 나온 명칭이라고 합니다. 헤로도토스는 스키타이인들이 스스로를 스콜로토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아슈쿠자이, 시아카, 사이, 스키타이, 스클로토이. 확실히 느낌이 비슷하죠? 역사학자, 언어학자들은 스키타이인들을 가리킨 단어가 영어 단어인 슈처럼 뭐 쏘다, 아니면 화살을 뜻하는 인도 유럽어에서 나왔다, 또는 돌아다니다, 가다라는 뜻을, 뭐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고대 이란어에서 나왔다 등등의 분석을 내놓습니다. 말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화살을 쏘아대는 사람들. 그래서 스키타이라는 용어, 그 명칭 자체가 특정한 민족이나 특정한 국가의 지칭이라기보다는 당시 흑해부터 중앙아시아 스텝 지역에서 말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화살을 쏘아대는, 즉 본거지를 두지 않고 여러 장소에서 활동했던 다양한 유목 집단들을 지칭하는 단어가 아닐까? 라는 추정도 나옵니다. 스키타이에 대해 가장 자세한 기록이 남은 거는 헤로도토스의 히스토리아예요. 그리스인들 사이에서 스키타이인들의 조상, 그렇게 스키타이인들의 기원을 헤라클레스와 하반신이 뱀인 마녀 사이에서 태어난 세 쌍둥이였다라고 전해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유목인 스키타이인이 보여준 파괴력과 야만성을 그리스의 영웅과 마녀랑 결부시킨 것이겠죠. 스키타이인들 스스로는요, 하늘의 신과 흑해 북쪽에 있는 드네프르강의 신의 딸, 그러니까 하신의 딸 사이에 나온 그 아들이 또 낳은 세 형제 중에 막내 아들이 하늘에서 떨어진 네 개의 성물, 성스러운 물건을 손에 넣고 왕족 스키타이 일파의 조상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여기서 네 개의 성물은 뭐 제사용 잔, 전투용 도끼, 농사용 쟁기 등등이라고 하는데, 뭐 그게 뭐 사제계층, 전사계층, 생산계층을 상징한다고 하는데 재미가 없으니까 패스! 헤로도토스는 여기에 역사적인 설명도 덧붙여요. 스키타이인들은 원래 아락세스강, 그러니까 볼가강 동쪽, 더 동쪽에 살았는데 마사게테의 공격을 받아서 서쪽으로 이주를 하다가 흑해 북쪽에 살던 원주민 키메르인들을 공격했고, 이 키메르인들이 카프카스 산맥 남쪽으로 도망을 치니까 스키타이인들은 그들을 추격하면서 동쪽까지 내려왔다라고 전해집니다. 참고로 이때 쫓겨난 키메르인들의 일부가 켈트인들의 조상이 아닐까라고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때 중동으로 내려온 스키타이 사람들이 중동 정세에 굉장히 중요한 변수로 등장을 한다고 해요. 제가 그 영상 초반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시리아랑 스키타이랑 싸웠다 라는 기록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싸우던 아시리아랑 스키타이가 혼인동맹을 중간에 맺어요. 그리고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네베가 메디아라는 나라의 포위가 되었을 때 스키타이 왕이 군대를 이끌고 메디아를 격파합니다. 여기에 탄력을 받은 스키타이가 시리아, 팔레스타인까지 남진을 하고 이집트의 파라오는 겁을 먹어서 선물을 바치고 화평을 청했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요 기록이 약간 그 고구려 광개토대왕의 신라 원정, 한반도 남부 원정이랑 약간 느낌이 비슷하지 않나요? 이렇게 약 삼십여 년을 중동을 호령하던 스키타이가 나중에는 메디아한테 반격을 당해서 다시 카프카스 산맥 너머 흑해 북쪽의 초원으로 돌아간다고 해요. 요게 이제 그 기원전 칠 세기 후반 이야기입니다. 흑해 북쪽, 지금의 우크라이나와 남러시아 초원에 자리를 잡은 스키타이에는 네 종류의 집단이 있었다고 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집단이 왕족 스키타이고요. 이게 아조프해, 크림반도 북쪽에서 유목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그 왕족 스키타이가 놀던 동네에서 부장품이 많이 나온대요. 그래서 나름 그 동네, 그 연맹, 스키타이 연맹 안에서는 지배층을 형성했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동쪽에는 뭐 유목 스키타이, 그리고 나머지 두 집단은 뭐 농민 스키타이, 농경 스키타이 등등이 있는데 agriculture, 뭐, 뭐 어쩌고저쩌고 무슨 차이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조금 더 러시아 쪽, 서쪽에 사는 애들이고 좀 더 농경 생활을 선호하는 집단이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농경 스키타이가 조금 더 남동쪽에 살았고 걔들이 이제 슬라브계 조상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한답니다. 뭐 헤로도토스가 이렇게 구분을 했고, 스키타이 영상의 왕족 스키타이, 유목 스키타이, 농경 스키타이, 농민 스키타이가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넣긴 넣었는데 저 같은 일반인들한테 그런 구분은 그렇게 중요한 내용 같지는 않습니다. 재밌는 건 페르시아 제국과의 관계입니다. 헤로도토스의 기록에 따르면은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일 세, 다리우스 대왕이 기원전 오백십사 년부터 오백십이 년까지 대군을 이끌고 스키타이 원정을 나섰다고 합니다. 뭐 기록에 따라서는 칠십만에서 팔십만 정도의 대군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그 헤로도토스 기록에도 좀 과장이 많아서 사실 여부를 검증하기는 좀 어렵고 그냥 엄청나게 많은 군대가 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스포루스 해협을 건너서 흑해 북쪽까지 치고 들어갔는데 스키타이인들이 직접 대결을 하는 건 피하면서 페르시아 군대가 초원 깊숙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 그러면서 다리우스 대왕이 계속 초원을 헤매면서 군사를 잃어갔대요. 그러니까 비겁하게 도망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라는 전가를 다리우스 왕이 보냈는데, 우리는 도망다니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살아! 라고 조롱 섞인, 비아냥 섞인 대답을 들었다고 합니다. 위험하다 싶으면 튀고 보자, 흉노, 몽골 등등 후대의 유목민족들이 자주 쓰는 전법입니다. 결국 다리우스는 후퇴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희한한 게 이 다리우스 대왕이 스키타이 원정을 떠나기 전 각 지역의 반란을 평정하고 기원전 오백십구 년에 비스툰 비문이라는 비문을 남기는데, 여기에 반란을 일으킨 수령 아홉 명이 사슬에 묶여서 끌려 나오는 모습이 조각돼 있어요. 여기서 아홉 번째 나오는 수령이 샤카라는 집단의 수령이라고 해요. 샤카? 스키타이라며. 그 비문에 나오는 샤카는 중앙아시아에 있던 유목민족입니다. 그러니까 헤로도토스 기록에 나오는 스키타이 사람들. 다리우스가 기원전 오백십사 년에서 오백십이 년에 원정을 갔다고 하는, 그리고 거기로 실패했다고 하는 스키타이와는 다른 유목민족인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 역사에서 기록된 그 사이, 세도 흑해 지역의 스키타이인이 아니라 중앙아시아에서 타림분지 동네에 있었던 스키타이를 가리켰다고 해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페르시아 제국의 침공을 잘 막아낸 또는 잘 피한 스키타이는 기원전 사 세기 아테와스 왕 때 전성기를 맞이한다고 해요. 그리스 쪽으로 이제 식량 등을 수출하면서 돈을 좀 만졌답니다. 이 시기에 스키타이 묘를 보면은 금, 은 장식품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렇게 돈 맛을 본 스키타이가 도나우강 건너서 그리스 지방으로 진출하려고 하지만 기원전 삼백삼십구 년 상대를 잘못 만납니다. 그리스 북쪽에 있던 마케도니아 왕국의 당시 왕은요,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필리포스 이 세였어요. 스키타이의 아테와스 왕은요, 필리포스 이 세한테 전투에서 패배하고 사망합니다. 그 이후에는 내리막을 걷고요. 그러던 스키타이는 기원전 삼 세기 후반 서쪽에는 켈트족, 동쪽에는 사르마트인들이 흑해 초원지대로 밀고 들어오면서 결국 쇠퇴하고 그 켈트인 사르마트인들한테 흡수되면서 기원전 일, 이 세기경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고 맙니다. 이 스키타이인들의 문화는요, 지금은 쿠르간이라고 불리는 둥근 흙무덤, 그러니까 이제 봉분이라고 하는데 그 봉분을 통해서 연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큰 건 높이가 이십 미터가 넘게 그렇게 규모가 큰데, 요게 이제 우크라이나 스텝 지역을 중심으로 많이 발견이 되고 심지어 몽골 고원이나 발칸반도까지 나온다고 해요. 이 쿠르간이나 무덤 근처에서는 대마초의 흔적이 굉장히 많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제사를 지낼 때 이 최면 상태라든지 그 예언을 유도하려고 대마초를 굉장히 많이 쓰였다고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 쿠르간을 통한 고고학적인 발견 덕분에 그리스 신화 등에서 나오는 아마존 여전사 이야기가 스키타이에서 나온 게 아닐까라는 분석도 나온다고 합니다. 아마존, 그 남미, 브라질에 있는 아마존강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 겁니다. 포르투갈 사람들이 아마존강을 탐험할 때 아마존 여성들, 그 원주민 여성들의 활 공격을 받고 혼쭐이 납니다. 그때 헉! 여기가 여전사의 땅인가? 라고 생각한 유럽인들이 이 지역과 이 지역 강의 이름을 아마존이라고 짓습니다. 그럼 그리스 신화의 아마존은 뭐냐? 복수 형태로는 아마조네스로도 유명하죠. 여전사, 여자로만 이루어진 전투부족인데 활 등의 무기를 잘 다루려고 한쪽 가슴을 잘랐고 아이를 가지려고 남자를 납치해 덮친 후에 죽여버리고요. 그렇게 낳은 아이도 남자면 죽여버리거나 노예로 부렸습니다. 엄청나죠? Girls Can Do Anything, 원조 페미니스트입니다. 영화나 애니메이션 원더우먼의 모델이기도 한 아마존 여전사 설화가 스키타이 여전사의 모티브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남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서는 최근에도 무기들과 함께 매장된 여자들의 합동묘가 발굴이 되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아마존강이 스키타이까지 연결되는 게 신기하죠?
스키타이인들은 기원전 일 세기에서 이 세기경 역사에 사라졌지만 그 이후에 유목인들 또는 다른 민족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란 북동부의 파르티아인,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의 다수민족인 파슈툰인은 자신들을 스키타이인의 후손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유럽의 켈트인과 게르만인의 전설에도 스키타이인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나 고대 그리스 역사가들의 기록 때문에 오랜 기간 잔인함과 야만의 상징으로 묘사가 되곤 했죠. 그런데 십구 세기 민족주의 열풍을 타면서 서양의 낭만주의, 수정주의자들은 이 스키타이인들을 잔인한 야만인에서 아리아인의 거칠고 자유롭고 민주적인 조상으로 변형을 시킵니다. 당시 제국주의가 활발했던 대영 제국에서도 샤론 터너나 존 윌슨 같은 역사학자들을 중심으로 스키타이인들은 앵글로색슨의 조상으로 만들려는 시도가 이뤄졌습니다. 자신들의 기록을 남기지 않은 유목민들을 농경민, 정착민들이 역사적으로 졸리돌림했다 라고 말하는 건 지나친 해석일까요? 스키타이인들은 동아시아의 유목제국인 흉노연맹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고대 중국어로 기록된 흉노인들의 이름을 분석을 해보면 기원전 이 세기까지 인도 유럽어군스러운 이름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스키타이의 영향을 받아 동아시아에서 강력한 유목제국을 세운 흉노는 과연 어떤 역사를 지녔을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누르고 말을 타고 뛰어놀면서 옛날 이야기를 듣듯이 한 번 더 보세요. 그리고 두 번 더 보세요.